자, 열처리로 안전관리입니다. 열처리로 같은 경우는 가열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 이제 주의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안전관리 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이제 유도가열 장치는 각종 전기와 기계 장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유도 가열한 다음에 또 물로 냉각을 해야 되거든요. 유도 가열 장치를. 그러다 보니까 물에 의해서 냉각을 시키거나 아니면 별도의 보호 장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제 이게 뭐 대부분 고주파 유도 가열할 때, 그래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고주파 유도로는 시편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시편을 가열할 때 요 유도 코일이 있는데, 유도 코일이 파이프로 형태로 됩니다. 구리 파이프로. 구리 파이프로 돼 있고, 구리나 스텐 파이프로 돼 있고, 이 안에를 물이 흘러다녀요. 그래서 이제 물로 냉각을 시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모든 보호장치는, 그래서 각종 보호장치가 붙었는데, 모든 보호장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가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고주파 발생장치에서는 이제 축전기가 가장 위험합니다. 축전기가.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가장 주의해야 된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전 가열할 때 보통 연료가스죠. 연료가스는 공기하고 급격하게 반응할 때 또는 산소하고 급격하게 혼합될 때 이제 폭발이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연료가스를 이렇게 취급도 주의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작업자는 장비 표면에 기름이나 그리스 등의 인화성 물질이 존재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. 왜 그러냐면 장비나 뭐 재료 표면에 이런 것이 있다 그래요. 그러면 연료가스하고 또 어떻게 돼요? 결합해서 어떻게 합니까? 화재가 일어날 수 있죠. 또는 뭐 폭발이 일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장비 표면에 이런 것 등이 묻지 않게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산소나 연소가스 같은 것이 새어나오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좀 이렇게 되면 좀 잘못하면 인체에 위험하기 때문에, 그래서 항상 저는 환기 상태도 점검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것이 새어나오지 않도록 그 장비 상태도 확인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장시간 작업하지 않을 때는 전 대부분 이런 뭐 가스나 연료 같은 거는 대부분 밸브를 잠가 놓아야겠죠. 그 다음에 금속을 염용 열 처리할 때는, 이렇게 염용염 할 때는 이런 염용염이 튀지 않도록 그리고 또 이제 뭐 그 안에 수분이 있으면 또 안 된다겠죠. 수분이 있으면 수분에 의해서 뭐 할 때 이때 이제 수분이 있으면 산화나 탈탄이 일어나죠. 산화나 탈탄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용융염 중에서 이제 수분이 없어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납을 용액시킨 연욕 같은 경우, 이거는 전염이고, 이제 연욕 같은 경우 납 용융액이죠. 이럴 때는 납이 중금속이죠. 중금속이기 때문에 중독되지 않도록 실내 환기를 철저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요새는 뭐 거의 다 자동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장갑 반드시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마스크 같은 것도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. 개념 잡기 문제로 있습니다. 열처리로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작업 종료 시 주전원을 차단한다. 맞지요? 그 다음에 가열 시 필요 이상으로 온도를 올리지 않는다. 맞습니다. 그래서 적정 온도만 올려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작업 시 주변에 인화물질을 두지 말아야 된다. 맞지요? 인화물질이 있으면 화재 발생이 일어나니까요. 그 다음에 고온을 주로 취급하기 때문에 퓨즈는 두껍고 튼튼한 거 사용한다. 이거는 전기에서는요, 전기로 같은 경우는 전 온도가 올라갈 때 퓨즈가 만약 두껍고 그러면요, 이게 과가열이 될 때 이게 두꺼우면 휴즈가 끊어지질 않아요. 그래서 과가열 방지를 하려면 휴즈가 빨리 끊어져야 됩니다. 그러려면 두껍고 튼튼한 거 사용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4번이 틀렸습니다.